팔월 팔일 미국 사십팔 일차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은 시카고 도장에서 마지막 출근을 했습니다. 다들 데모 보러 와가지고 좋은 구경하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사람도 있었고, 확실히 전보다 애들이 수업을 더 잘 듣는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왔을 때는 데모를 나중에 하는 게 아니라 데모를 하고 수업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관장님이 내주셨습니다. 그래도 이 주밖에 안 했는데 짧은 시간 동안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인 아이 하나가 있는데 제임스라고 저한테 편지 써줬습니다. 스타벅스 컵도 선물로 줘가지고 좋은 기념품이 될 것 같습니다.